복잡한 생각이나 사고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는 현재로 돌아와야 합니다. 현재로 돌아오는 가장 좋은 방법은 호흡과 몸의 감각에 주의 기울이는 거예요. 이제 편안한 자세를 잡으며 바디스캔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몸과 마음에 쌓여있는 긴장을 완화시키는 명상입니다. 모든 생각과 떠다니는 감정들 몸의 중심으로 부드럽게 모아봅니다. 자꾸 외부 세계로 향하는 생각들의 파편들을 몸의 중심으로 가지고 옵니다. 그 모여진 생각들을 조금씩 조금씩 녹여서 텅 빈 공간으로 만들어 봅니다. 이제 우리는 정수리로부터 시작해서 천천히 몸 전체를 따라 발가락 끝까지 내려오며 내 몸과 함께 있어주는 명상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정수리에 주의 기울여 봅니다. 머리에 있는 모든 긴장이 풀어집니다. 관자놀이와 이마에 주의 기울여 봅니다. 주의 기울이는 것만으로도 무겁게 나를 짓눌렀던 두통, 녹아서 사라지는 것을 느껴봅니다. 머리에 있는 모든 긴장, 몸을 통해 땅으로 녹아 흘러내려옵니다. 턱과 귀에 주의 기울여 보세요. 그곳의 모든 긴장이 몸을 통해 녹아 땅으로 흘러내려오듯이 없어지는 것을 느껴봅니다. 잠시 호흡하면서 지금 내 머리는 편안하고 이완되어 있는 감각 느껴봅니다.
몸의 각 부분으로 천천히 내려가면서 이완시키고 자연스럽게 긴장이 빠져나가게 합니다. 이제 목과 어깨 주변의 긴장에 주의 기울여 봅니다. 어깨에 쌓인 긴장을 이완시키기 위해서 어깨의 모든 묵직한 기운들 땅으로 흘려보낸다고 상상해 보세요. 원하신다면 부드럽게 어깨를 올렸다가 내려놓았다가 몇 차례 반복합니다. 계속 호흡하면서 마치 우리 어깨 짓누르고 있는 짐을 실제로 부드럽게 들어서 내려놓듯이 어깨의 부담감도 함께 없어집니다. 내 목과 어깨가 편안해집니다. 긴장은 사라지고 온전히 편안한 감각에 머물러줍니다. 내 몸 안에 있는 모든 긴장들이 팔과 손을 흘러 손가락 끝으로 빠져나옵니다. 몸에 있는 묵직한 기운들이 손가락 끝을 통해서 나갑니다. 이제 등에 주의 기울여 봅니다. 목 뒤쪽 척추 맨 위로 가져가서 척추 주변에 쌓인 긴장에 주의 기울여 봅니다. 긴장이 있는 목 뒤에 척추에서부터 시작해 주의를 기울여 매듭을 풀듯이 긴장이 녹아내려 갑니다. 척추를 타고 타고 내려온 내 안의 감각들이 골반, 허벅지, 무릎, 발목, 발바닥을 통해서 땅으로 다 빠져나가게 합니다.
한 번 더 척추를 따라서 내려오며 천천히 이완합니다. 내 안에 긴장의 매듭을 풀어냅니다. 이제 내 등은 편안합니다. 몸통의 앞쪽 가슴과 배에 집중합니다. 몸의 앞쪽 부분에 묵직한 기운이 있는지 한번 주의 기울여 보세요. 그리고 호흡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쉴 때마다 긴장이 빠져나와 사라지는 것을 느껴봅니다. 배에 쌓여있는 두려움과 스트레스, 마찬가지로 내쉬는 숨에 다 비워냅니다. 내 가슴과 배는 편안합니다. 하체에 주의 기울여 봅니다. 하체의 긴장이 빠져나와 사라지고 다리와 발이 가벼워지는 것을 느껴봅니다. 이제 몸에 남아있는 긴장이 있는지 머리에서부터 어깨, 가슴, 복부, 골반, 허벅지, 종아리를 지나 발끝까지 천천히 훑어봅니다. 혹시 아직도 긴장된 부분이 있다면 그곳에 잠깐 머물러 주의 기울이며 깊은 호흡과 함께 머물러 줍니다. 이제 모든 긴장이 다 빠져나왔다고 상상하고 우리 이제 짧은 시간 동안만이라도 이 편안한 이완의 경험을 즐겨봅니다. 내 몸 전체가 편안합니다. 내 몸 전체가 이완되어 가벼운 느낌입니다.
이제 손가락, 발가락을 꼼지락꼼지락거려 몸의 말단 부위부터 천천히 깨어봅니다. 몸을 인지하면서 서서히 이완을 마치고 부드럽게 눈을 떠봅니다. 고요해진 나의 마음, 가벼워진 나의 몸, 온전하게 느껴봅니다. 감사합니다. 나마스테.